자꾸 재발하는 말티즈 귓병, 원인과 대처 방법. 박사님, 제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는 5살 된 말티즈인데요. 어려서부터 귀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아주 어릴 때는 몰랐는데 1살쯤부터 귀를 긁기 시작했는데요. 문제가 보일 때마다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도 많이 받았지만 귀 긁는 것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병원에 데려가 치료를 받으면 상태가 좋아지지만 얼마 지나면 또 귀를 긁는데요. 솔직히 이제는 이거 치료가 안 되는 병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아이가 긁으며 불편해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든 고쳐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박사님, 강아지 귓병은 다 이렇게 치료가 안 되는 질병인가요? 애가 불쌍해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여기에 오게 됐는데요. 박사님께서 강아지 귓병에 대해 상담해주신 글들을 읽어보며 우리 아이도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상담을 청하게 됐습니다. 저희 강아지 귓병을 치료하거나 또는 완화해 아이가 좀 덜 고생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중에 귓병이 전혀 문제되지 않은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강아지 귓병은 많이 발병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선 강아지 귓병이 많이 발병하는 이유부터 알아볼까요? 강아지 귓병은 대부분 귓구멍에 곰팡이나 세균이 증식하기 때문에 발병하는데요. 피부의 연장인 외이의 대부분의 강아지 귓병이 발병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들 곰팡이나 세균들이 귓구멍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것들이라서 조금만 맞으면 언제라도 증식하면서 쉽게 귓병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강아지 귀의 해부학적 구조를 살펴보면 일직선인 사람과 달리 L자형이기 때문에 물이나 이물질이 귓구멍에 들어가면 잘 빠져나오지 않기 때문에 세균이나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조건을 만드는 것입니다. 또 강아지 귓구멍에는 분비샘이 잘 발달돼 있어 항상 점액으로 촉촉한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역시 곰팡이나 세균이 자라기 좋은 배지 같은 조건이 만들어지는 것도 귓병, 발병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귓병 걸리는 강아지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며 스스로 자신의 귀를 청결하게 유지할 수 없는 강아지의 특성상 귓병이 많이 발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아지 귓병은 음식물 알러지나 아토피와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데요. 귓구멍도 피부이기 때문에 음식물 알러지나 아토피에 의해서도 귓병이 발병하기 쉬운 조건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강아지 귓병이 잘 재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앞서 설명드린 발병 이유에 답이 있는데요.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도처에 있는 데다 귀의 해부학적 구조 및 알러지나 아토피 등으로 늘 감염되기 좋은 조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강아지 귓병은 늘 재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큰 문제가 있는데요. 귓병이 완전히 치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좀 호전됐다 싶으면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가 많은 것도 강아지 귓병이 자꾸 재발하는 원인입니다. 자, 그럼 잘 치료되지 않고 자꾸 재발하는 강아지 귓병 치료 및 대처 방법을 알아볼까요? 발병, 치료, 재발 과정을 수년째 겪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하천화 과정을 거쳐서 치료가 어려울 수 있긴 한데요. 우선 음식 알러지나 아토피가 발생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있다면 사료를 교체하거나 또는 아토피의 주범인 집먼지 진드기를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정기적인 귀 세정인데요. 세정제를 이용해 정기적으로 귀를 세정해 청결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닥터엠이어즈 같은 강아지 귀 영양제를 사용해 보시는 건데요. 닥터엠이어즈는 강아지 피부 보습, 피부 면역 강화, 그리고 알러지나 아토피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매우 안전한 기능성 성분들로 구성된 건강식품으로 피부의 연장인 강아지 외이를 건강하게 유지해 귓병을 관리하거나 치료약과 함께 사용 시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또 강아지 귓병 치료 시 완전하게 치료될 때까지 약을 사용해 보실 필요도 있는데요. 뿌리를 뽑지 않고 적당히 치료하다 중단하면 다시 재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이때 주의할 점은 귓병약을 장기간 사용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동물병원에 꼭 이 점을 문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